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시간 목포 새한교회가 담임 목사 위임회식을 거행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전임이었던 전임은 목사님 재임 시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 격동기의 이십칠 년을 수일처럼 흔들림 없이 은혜 중에 지속적인 성장을 하여 모범적인 교회로 우뚝 서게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박수현 목사가 위임 목사로 청빙되어 오늘 위임식을 갖게 되엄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위임받아 겸손히 주님의 뜻을 따라 합당한 목사가 되고 깊은 영적인 교통을 통해 끊임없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잘 섬기며 주님을 닮는 목사로 주님의 사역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노회와 교회를 섬기며 신바람 나는 목회 사역이 되게 하시고 이 지역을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나눌 때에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의 역사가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식의 순서를 진행하는 노회장님과 이임권과 순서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송기용 목사님의 말씀에 큰 축복의 결실로 이어지게 하시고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예식을 통해 모든 영광이 삼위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옵소서. 하늘의 시은자로 임하셔서 위임받는 목사님과 그의 가족과 역사적인 순간에 동참하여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순간의 감격과 은혜를 일평생 사역하시는 동안에 계속되게 하시고 목회 사역의 교회가 부흥되고 성도들의 가정이 복을 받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는 성경 봉독은 손영덕 목사님이 이어서 예, 할렐루야 찬양대 성가 이후에 영락교회 송정 목사님께서 예, 참 그리스도의 모습의 이 주제로 이 시간도 말씀 증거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말씀 십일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은혜가 됩니다. 제가 새한교회에 와서 임시 당회장을 하면서 여러분 예배를 인도했는데 이렇게 찬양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린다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주말 하게 되면 지금은 토요일이 아닙니다. 금요일 날 오후부터가 주말에 대해서 많이 흩어지는데 찬양대가 이렇게 함께 마음 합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목사님이 위임 목사 된 걸 축하하는 이 예식은 삶 가운데 굉장히 행복한 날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아갈 우리 박 목사님의 위임을 진심으로 축하하는데 위임이란 말은 보장이 된 부분입니다.
뭐가 보장되냐면은 이 교회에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을 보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 법의 규정대로 만 칠십 세까지는 이 강단을 지킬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함으로 모든 분야의 삶 가운데 인도할 뿐만 아니라 바로 책임자로서 함께 달려가는 이치입니다. 그래서 목사의 꽃은 뭐냐면 위임 목사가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새한교회 백이십 년 이 역사는 목포권에 있는 영혼들, 전라도 대한민국의 영혼을 함께 껴안고 하는 소중한 교회입니다. 이 교회 유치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저희 교회는 목포의 중앙에서, 새한교회는 목포의 나들목에서 많은 영혼들을 끌어안는 이 유치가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 감사한데, 제가 박수현 목사님 유임 투표를 할 때 박수현 목사를 잠깐 소개를 했는데, 저는 그 소개에 앞서서 박수현 목사님 유임 목사로 선택돼서 오늘 바로 예식을 하면서 더 감격한 부분은 지금 가을날에 오곡이 무르익은 것처럼 박수현 목사님은 완전히 다 익은 곡식과 같습니다. 곡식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진도에서 태어나서 전라도 더불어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에서 사역해서 많은 걸 경험하고 다시금 이 지역에 나와서 목회한 가운데 백이십 년 된 교회 이십칠 대의 목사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그 마음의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아려새겨진 삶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박수현 목사님은 이제 육십이 가까이 돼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만 딱 들면은 잘잘잘 말씀이 나오게 됐습니다. 요새 젊은 사람들 뭐 성경에 맥을 잡는다, 눈이 열린다지만 이분은 도 같은 분입니다. 도 같은 분이에요. 이 앞에 우리 목포 선호의 대선배 되신 목사님 백영규 목사님이 와 계십니다. 우리 목사님이 사역한 가운데에 저와 더불어 총회 회장 되시는 한 목사를 모시고 소록도에 바로 유로 예배로 들어갔는데 그때 담임 목사님이 저희 동기 가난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기 전에 교회에서 잠깐 앉아 차 한 잔 대접을 받게 됐는데 그 친구 목사님이 담임 목회를 하면서 몇 가지 오리엔트를 했습니다. 어떤 오리엔트를 했냐면, 여기는 말 그대로 한센병 환자, 나환자들인데 말을 잘못하면은 상처를 받기 때문에 이런 말을 좀 삼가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말도 하시면 안 됩니다. 한참 말씀을 듣더니 목사님이 거기 소록도 담임 목사한테 성경을 주면서, 그러면 자네가 본문을 주면은 그 본문 가지고 내가 설교를 하겠다고. 제가 그 광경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충격을 느꼈는데 지금 목회하니까요, 저도 마찬가지죠. 성경을 또 들으면은 성경이 열리고 맥이 떠오르고 함께한 부분인데, 그때가 바로 박수현 목사님 나이 때쯤인데 이 목사님이 여기 와서 말 그대로 목회에 꽃이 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막 성장하고 장성함이라 무르익어서 말씀마다 큰 능력과 힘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주제는 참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는 그런 타이틀로 함께 나누기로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우고 따라할 사람이 있다면 전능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나의 주님이시요 그분은 나의 스승입니다. 한순간만 스승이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의 스승입니다. 오늘 위임받는 박수현 목사님은 바로 새한교회 담임 목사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가르치고 이끄는 리더로서 교회의 스승이 바로 박수현 목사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바로 예수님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사도 바울이 그가 성숙한 가운데에 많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내가 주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들은 나를 본받아라. 이 말씀 속에는 그리스도의 참 모습을 마음에 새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됨됨은 수천 가지가 있다 할지라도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뭘까? 기본을 탈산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권면한 가운데 가장 첫 번째로서 사람이 다듬을 내용이 뭘까? 하나 되는 운동이에요. 하나 되는 운동.
제가 임시 당회장으로 사역하면서 여러 번 당회를 인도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참으로 백이십 년 된 교회다운 당회를 내가 보면서 목포뿐 아니라 전국에 있는 교회가, 전 세계 교회가 새한교회 당회처럼 하나만 된다면 교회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무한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무엇을 하나 됐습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 중심으로, 성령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이 공동체는 내가 축복받는 첩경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고린도 일 장 십 절 말씀에 마음이 하나 되고 말이 하나 되고 그리고 아름다운 비전이 하나 될 때 값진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큰 의미가 뭡니까? 교회는, 공동체는 말이 많고 그리고 생각과 사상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지만 예수 때문에 때로 울기도 하고 예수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 때문에 감격하며 예수 때문에 생명을 걸 수 있는 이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마음에 새기면서 내가 목포 새한교회 한 공동체 일어나서 담임 목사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모습에 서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아마 우리 박수현 목사 한번 나이가 연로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있다면은 혹 실수하면은 아, 내 아들이 좀 실수했다 생각하고요. 동등한 위치 있으면 친구라 생각하고, 목사님도 나이가 어리다면은 바로 오빠 입장에서, 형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 교회는 무한한 발전한 가운데 주님 오실 때까지 행복한 교회, 건강한 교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어느 절정에 딱 오르면요, 눈에 뵈는 것이 없답니다. 박수현 목사가 눈에 뵈는 것이 있으면 그때부터 죽는 날입니다. 여러분, 절정에 올랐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 말씀 보니까 낮아지는 것. 아주 더 쉽게 이야기하면은 겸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겸손에 관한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겸손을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긴 것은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신데 성경 기본 원리를 뭐라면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겸손한 자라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맡기고 겸손한 자에게 존귀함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섬기는 교회 목사님이 겸손으로 무릎 꿇을 때마다 교회는 더 빛날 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성장하고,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여러분의 동네에서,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여러분의 목사님을 소개할 것입니다. 한번 와봐라. 내가 존경하고 내가 섬기는 우리 목사님, 정말 겸손 가운데 하늘나라를 확장해 한다는 사실을 선포할 때 여러분의 얼마나 기쁨과 감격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님이 겸손하니 바로 자식도 가정도 교회도 모든 공동체가 겸손 가운데 삶을 삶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았다고 분명히 말씀한 가운데 가장 뺄 수 없는 것이 열정이었습니다. 열정이에요. 교우들은 늘 이런 말합니다. 목사님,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쉬어야겠습니다. 여러분, 한 이 주만 안 보여도요, 고개를 흔들 수도 있어요. 사람이 그렇게 간사한 부분이에요. 박수현 목사님이 이 교회 담임 목사로서 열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뭐 건강의 열정 필요하고 복음의 열정은 필요하지만 가장 큰 열정이 뭡니까? 영혼을 사랑하는 열정. 영혼을 사랑하는 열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복음 증거하다가 마지막에 주의 영광 가운데 생명을 내걸면서 내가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사나니 죽으나 사나 주의 것이라는 말씀은 영혼에 대한 열정이 없으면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목사님이 새로 오셨는데 물 구경, 불 구경, 싸움 구경하듯이 먼 산만 바라보지 말고 함께 하나가 되고 함께 같이 겸손하고 함께 열정을 가질 때 이 교회는 한국을 리드하며 세계를 리드하면서 수많은 일꾼들을 배출하면서 값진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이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또 다른 축복을 약속하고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백이십 년 이십칠 대 목사님, 우리 후손들이 길이 길이 기억하면서 그 마음에 새김 일할 수 있는 그런 목회자, 그런 목회자를 모시고 함께 사역하는 바로 공동체, 여러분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때 이 교회는 지나간 생애보다도 남은 생애 다 값진 역사 가운데 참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